아, 지배인님 이제 오셨습니까?
조용 조용. 좀 살살 작은 소리로 얘기하게.
아, 죄송합니다.
다리에 통이 재발해갖고 왼신경이 다 가물거리는 통에 조그만 소리에도 못 견디겠다고.
어이구, 굉장히 불편하시겠군요.
아침에 머리 빗는데도 죽을 것 같더군.
근데 지배인님, 저 밖에서 지금...
아, 무슨 일 있나 보자긴?
네, 밖에서 웬 부인이 한 분 오셔서 지배인을 만나봐야겠다는데요. 도대체 알 수 없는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막무가내로 이 은행의 지배인을 봐야겠다는데 지금 그렇게 몸이 편치 않으시니까.
아니야 아니야. 내, 내 한 몸 아픈 게 문제인가? 그보다야 은행 일이 중요하지. 들여보내게. 하지만 가능한 한 조용하게 말이야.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부인. 제가 일어서지 못하는 점을 용서하십시오. 마침 다리가 좀 불편해서.
음.
아, 자 여기 앉으시죠.
<laughs> 고마워요.
무슨 일로 오셨는지 말씀해 보시겠어요?
선생님은 절 도와주시겠죠? 제발 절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빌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다 모두 외면해도 선생님만은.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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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세요. 부탁입니다. 진정 좀 하세요.
미안해요.
저 무슨 일이신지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울지 마시고 저희 잘 그리고 조용하게 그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잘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뭐죠?
네, 바로 제 남편 때문이에요. 제 남편은 원래 대학에서 강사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만 몹쓸 병이 들어서 벌써 다섯 달째 앓고 있답니다. 다섯 달이란 세월을 고통 속에서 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시군요. 사실 병에 시달리는 게 어떻다는 거 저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인의 심정 정말 이해할 수 있고요. 근데 어디가 편찮으시죠?
신경 과민이에요. 온몸의 신경이 죄다 곤두서는 살짝만 건드리기만 해도 비명을 지르는데 어쩌다 저런 몹쓸 병이 들었는지 아무도 모르지 뭐예요.
어, 아, 아, 그래요.
아이고.
저는 왜 그러는지 짐작이 가는데요. 아무튼 계속하시죠. 하지만 너무 세세하게 설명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네.
네, 다섯 달 동안이나 그렇게 누워서 불쌍한 꼴로 있는 동안에
또 갑자기 소리 지르시진 않겠죠?
전 아무 이유 없이 소리 지르지 않아요. 아무튼 그동안 노양을 하면서 몸은 좀 나았는데 그만 직업을 잃었지 뭐예요? 아무런 이유도 없이 쫓겨나고 말았답니다.
아, 그러시군요. 정말 나쁜 일이네요, 부인.
근데 그런 일이 저희 은행과 무슨 관계가 있는 거죠?
제가 그동안 어떤 고생을 했는지 아세요? 아침부터 밤까진 간호를 하고 밤부터 아침까진 치료를 했죠. 게다가 집안 청소하랴, 아이들 돌보랴, 개도 먹여야 했죠. 또 고양이, 염소에 몸 아픈 우리 언니네 새까지 키워야 했어요.
언니네 제가 아팠어요.
아니요, 언니가 아팠죠. 현기증이 생긴 지 벌써 한 달이나 됐는데 점점 더 심해지지 뭐예요.
정말 보통 불행이 아니시군요, 부인. 아유, 그런데 그런 일이 도대체 저희 은행과 무슨 관계가 있냔 말이에요.
아, 그래서 전 언니네 애들이랑 언니네 집이랑 언니네 고양이랑 언니네 염소를 돌봐야 했거든요.
정말 곤란하시겠습니다, 부인. 아니,
어, 그런 판엔 제가 남편 퇴직금을 받으러 가야 하지 않겠어요? 근데 글쎄 이십사 루블 삼십육 코펙이나 부족하지 뭐예요? 아니 왜 그러냐고 따졌더니 제 남편이 그만큼을 직원 기금에서 빌렸단 거예요. 하지만 그럴 리가 없거든요. 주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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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기!
네네네네네! 네! 네! 주인께서 회복하는데 다섯 달이나 걸릴 이유도 이제 잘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희 은행에 오신 용무가 도대체 뭐냐고요?
그야 당연하고도 합법적으로 제 남편의 돈인 이십사 루블 삼십육 코펙 때문이죠. 사람들은 내가 여자이고 늙어서 힘없고 의지할 데 없다고 깔보고 안 주는 거예요. 날 비웃기까지 했다고요. 네, 비웃었어요. 도대체 뭐가 우습죠? 저처럼 힘없고 의지할 데 없는 게 우습단 말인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우습긴요. 절대로 안 우습죠. 하지만 부인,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어, 여기는 은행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는 부인을 뭐 이렇게 무시하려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엔 부인께서 잘못 찾아오신 것 같아요. 그런 봉급에 관한 문제는 저희랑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남편께서 일하시던 학교의 담당자한테로 가보셔야죠.
그런 소리 마세요. 전 벌써 다섯 군데나 갔었지만 제 얘긴 듣는 척도 안 했어요. 내 반은 벌써 내 정신이 아니고 머리카락이 다 빠지는 것 같아요. 이보세요, 내 머리를 한 줌이나 빠졌어요. 그래도 당신마저 날더러 딴 데로 가봐라 이건가요?
저 부인 머리칼 돈을 가져가세요. 그리고 제발 잘 들어보세요. 여긴 은행 아닙니까? 은행이요, 은행. 그러니까 어, 돈을 가지고 오시면 돈을 보관해 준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아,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부인을 도와드릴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내 남편이 아프다는 걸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 의사 진단서를 갖고 왔으니까 보세요. 그게 증거예요. 그래도 제 남편이 아프다는 걸 못 믿겠어요?
못 믿다뇨. 못 믿습니다. 남편께 아프다는 거 맹세라도 하겠습니다.
보기나 해요. 보지도 않고서 어떻게 알아요.
아, 네네. 아, 어우, 내 남편이 아프시군요. 내 의사가 그렇게 진단을 했어요. 어우, 정말 보통 분이 아니시네요. 근데 부인, 제 생각에는 부인이 잘못 왔다 이거예요. 아, 이러시면 정말 곤란합니다.
당신 내게 거짓말을 했군. 그래? 그래도 난 당신이 성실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내게 거짓말을 해?
내가 거짓말을 어떻게 해요?
이 진단서를 읽는 척하고선 읽질 않았죠? 읽었다면 내 남편이 이유도 없이 억울하게 해고되었다는 걸 모를 리 없어요. 제대로 읽지 않았으니까 다시 읽어요.
제대로 읽었단 말이에요.
아, 너무 빨리 읽었으니까 천천히 읽어요.
천천히 읽을 필요가 없어요. 난 워낙 빨리 읽는 습관이니까.
아이, 제 남편이 신경 과민이라는 부분은 읽으셨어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좋아요. 당신 남편이 신경과민이에요. 네, 이제 됐죠? 저랑 전혀 상관없는 일이니까 어서 나가요!
미안해요! 제가 너무 괴로움을 끼쳤나 보죠!
아유, 난, 난 지금 숨쉬기 더 힘들어요.
진짜 어떡해.
부탁해!
제 사정을 모르시는군요. 전 벌써 사흘이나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아, 먹고 싶어도 이 목구멍으로 넘길 수가 있어야죠. 오늘만 해도 물 한 컵을 세 번에 나눠 마셨단 말이에요.
부탁해!
전 이제 아무런 힘도 없어요. 아마 작은 일에도 기절할 거예요. 보세요. 아! 오, 봤죠? 제가 기절하는 거 봤죠? 하루에도 여덟 번씩이나 이 꼴이에요, 진짜로.
부르셨습니까, 지배인님?
저 여자를 당장 내보내. 아니, 어떤 멍청한 바보가 이 여자를 들여보내라 그랬어.
그야 지배인님이지요. 제가 여쭸을 때 들여보내 그러셨잖아요.
아니, 난 그때는 사람이 들어오는 줄 알았지. 무슨 의사 진단서를 가진 미친 게 들어오는 줄 알았냐고.
저 사람은 진단서를 읽지도 않았어요. 제가 진단서를 대주니까 제 얼굴에 던져버렸다고요. 나리는 친절하신 분 같은데 제발 이 불쌍한 거한테 자비심을 베풀어서 이 진단서를 읽고 제 남편이 아픈지 안 아픈지 봐주세요.
아니, 아까 두 번이나 읽었잖아요.
나도, 나도 두 번이나 읽었어.
아까 밖에서 제게 대주셨고 저뿐만 아니라 우리 은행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읽었잖아요. 수위까지도요.
하지만 당신은 힐끗 보기만 했지 읽지는 않았어요.
부탁해, 제발 싸우지 말고 어서 한 번 더 읽어. 그래서 저 여자를 여기서 내보내란 말이야.
아, 네, 여기 써있군요. 남편분이 편찮으시다고 말입니다. 자, 부인, 그럼 이제 나가시죠. 안 그러면 사람을 불러서 강제로 내쫓을 거예요.
그래, 바로 그거야. 수희랑 경비원을 두 명 불러서 얼른 내쫓으라고. 하지만 조심하라고. 저 여자는 평소보다 더 힘이 세니까 말이야.
언니 나한테 손만 대봐라. 그랬다가 온 시내가 다 놀랄 정도로 비명을 지를 테니까. 그러면 당신 은행에 손님은 죄다 떨어질걸? 나처럼 힘없고 의지할 데 없는 사람을 때리는 은행에 누가 올 것 같아? 아, 나 기절할 것 같아.
힘없고 의지할 데가 없어. 당신은 세균이야. 당신 가는 길목에 모든 게 병드는, 이렇게 병드는 그런 페스트 같은 거라고. 당신 같은 여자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당신 남편 같은 꼴이 된단 말이야.
결국 당신도 날 도와주지 않겠다 이거지?
자, 부인 이러지 마시고 밖에 나가서 얘기를.
아, 이거 나 약타라! 사람 살려요! 사람 죽여요! 하나님, 이놈들이 날 때려요!
아니, 누가 때립니까? 전 그저 팔을 잡은 것뿐이에요.
발을 잡지 말고 때리라고 이 바보야. 기회가 있을 때 발길로 잘 한번 매겨. 그래야 저 여자를 여기로 보낼 수 있으니까.
오, 저주를 받아라! 니놈들 은행에 저주가 내릴 거다! 이놈들이랑 여기 오는 사람들까지도 죄다 저주를 받아라! 그래서 자꾸 해준 돈은 모두 감자가 되고 금고에 든 돈은 죄다 양파가 되어라!
감자, 감자, 감자.
지폐는 무가 되고 동전은 마늘이 되어라!
그만 그만 그만! 도착해 돈을 주게 돈을 줘. 원하는 대로 다 주라고.
아, 이십사 루블 삼십육 코펙에서 한 푼도 필요 없어. 내게 빚진 것도 그것뿐이고 내가 바라는 것도 그것뿐이니까.
자, 부인 이리 오세요. 돈을 드릴게요.
집에 가게 차비 일 루블은 더 줘야겠어. 나 도저히 걸을 힘이 없으니까.
그래 그래, 택시값을 두 배로 주라고. 얼른 내쫓아.
고마워요. 선생한테 신의 은총이 내리시길. 정말이지 친절한 분이셔. 그럼 내 저주를 취소해드릴게. 오, 저주야 물러가라! 지폐는 지폐가 되고 동전은 마늘이 되지 말고!
아, 그만해! 내 머리가, 내 머리가 빠졌어!
어, 미안한데 한 가지 더 있어요.
내 머리가 빠졌어.
제 남편이 새 직장 없는데 쓰게 추천장 하나 써주셔야겠어요.
아, 내 지금 해드릴게요, 지금.
아니에요. 서두르실 거 없고 내가 내일 다시 올 테니까 그때 주면 되니까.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니야, 부인. 아니, 부인, 내가 해드릴게요, 부인.
왜?
야, 내일, 야, 야, 내일 또 온대. 내일 또 온대. 내일 또 온대. 내일 또 온대.